중·일 갈등, 한국 관광시장의 기회와 위험. 중국과 일본의 외교 갈등 심화로 중국인들의 일본 관광상품 취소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등 일본 관광시장이 타격을 입자 우리나라가 그 수요를 흡수하는 반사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일본으로 향하는 비행기표 오십만 장이 취소되었고, 우리나라는 지리적 이점과 무비자 정책 등으로 지난 구월까지 역대 최다 수준인 사백이십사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을 유치했습니다. 안전과 가격에 민감한 일본 관광객 역시 한국으로 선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관광업계는 마냥 낙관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가장 큰 위협은 특정 국가 의존 리스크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 당시 중국의 보복으로 국내 전담 여행사의 절반 이상이 문을 닫았듯이 국가 간 관계 악화 시 손실폭이 지나치게 커집니다. 또한 중국인 관광객의 재방문율이 오십오 점 이 퍼센트로 평균보다 낮고 관광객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관광 수용 능력에 한계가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업계는 동남아 국가들의 경쟁 속에서 단기적 반사이익에 취하지 않고 재방문율 개선과 시장 다변화라는 근본적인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강조합니다.